태양에 가장 가까운 행성인 수성은.
그 춥고 더움의 격렬함 때문에 황량한 불모의 땅이라고 알려져 왔지만 거기에 반론이 제기되고 있다. 일단 수성에 물이 존재하며 생명이 형성되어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다. 카오스 지형이 형성된 원인은 태양에 가장 가까운 행성인 수성이다. 태양에 가장 가깝다는 것은 낮 기온은 엄청나게 고온이 된다. 해가 들 때부터 기온이 급상승하고 낮에는 섭씨 사백삼십 도까지 도달하고 일몰 후에는 마이너스 백팔십 도까지 내려가는 극단적으로 가혹한 기온 차이이다. 아무리 생각해도 생명이 정착할 수 없는 환경이지만 놀랍게도 최근의 연구에서 수성에 한때 생명체가 존재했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다. 그 설명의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이 수성 표면의 카오스 지형, Chaotic Terrain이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미국의 행성 탐사선 마리너 호가 수성의 저공비행, 접근 통과할 때 발견된 거대한 분화구가 카로리스 분지, Caloris Basin이다. 약 삼십육억 년 전에 소행성이 충돌함으로써 형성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소행성의 충돌에 의해 지진이 발생, 그 뒤편에 있는 지형이 흐트러져 균열이나 잘게 부서진 바위, 날카로운 산, 높낮이 차이가 있는 분화구 등으로 구성된 이 카오스 상태의 지형이 형성된 것이 아닐까 생각되고 있다. 그러나 여기에 새로운 해석이 등장했다. 미국 애리조나 행성과학연구소 Planetary Science Institute의 연구원인 알렉시스 로드리게스 씨의 연구팀에 따르면 이 카오스 지형은 물 등의 휘발성 물질이 있는 지점에서 대량으로 증발한 것으로 형성된 것 아니냐는 것이다. 이처럼 열악한 환경인 수성에 물이 있었다고 하면 지금까지의 정설이 뒤집히게 되는데 이 학설의 근거는 어디에 있는가? 그것은 각각의 지형이 형성된 시기에 불일치에 있다고 한다. 삼십육억 년 전 소행성 충돌의 여파로 카오스 지형이 형성되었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지만 그 후에도 이 지형은 변화하고 있으며 현재의 지형이 된 것은 약 십팔억 년 전인 것이 각종 관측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밝혀진 것이다. 즉 카오스 지형은 카로리스 분지보다 훨씬 새로운 지형인 것이다. 지표면 밑에 휘발성 물질이 증발했을 가능성. 물을 포함한 화학적 카테고리인 휘발성 물질은 지구상에서 그러하듯이 생명에 필수적인 것이다. 그렇다면 수성에 한때 생명체가 존재했을 가능성도 있는 것이다. 연구팀은 수성 탐사선 메신저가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 사이에 관측, 수집한 데이터를 자세히 분석했지만 수성의 표면에 작은 분화구 같은 많은 섬세한 지형이 무사히 남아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한다. 수성 전체를 뒤흔들 정도의 엄청난 소행성의 충돌이 있었다고 하면 이런 행성 규모에서는 사소한 흔적은 없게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 자연스럽다는 것이다.
이러한 지표의 상태를 고려하면 카오스 지형의 형성은 소행성 충돌에 기인한 지진보다는 표면 아래의 휘발성 물질에 의한 것이라고 연구팀은 시사하고 있다. 카오스 지형에서 볼 수 있는 고도의 높낮이의 차이가 명확한 지형은 그 아래에 있던 물질이 휘발하는 등 제거된 것으로 형성된 것이다. 또한 연구팀에 따르면 수성의 표면 밑에 휘발성 물질이 마그마에 의해 더욱 가열되어 휘발성 물질이 가스 형태로 되어 구리를 녹이는 열을 가지고 승화했다고 설명할 수 있다고 한다. 그리고 이 사건은 수십억 년 전에 일어난 일이지만 카오스 지형에서 현재도 휘발성 물질의 휘발이 진행 중이라고도 연구팀은 지적하고 있다. 수성의 표면에 탐사선을 보낼 수 있다면 휘발성 물질을 샘플링할 가능성이 높고 연구가 더욱 진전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그리고 일단 수성에 생명이 존재했다면 앞으로의 수성 탐사에 외계 생명체 등 뜻밖의 발견 가능성이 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